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킹도 지키기 한번 가죠. 그리고 오늘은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모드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려움 가지고요. 노쿨 모드라고 아십니까 여러분들? 쿨 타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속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라가지고 누굴 가야 되지? 일단 맥딜 있는 거 가야 된대. 맥딜 있고 일단 제일 좋은 캐릭이라 한다면은 얘 보자. 아서스는 얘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얘 일단 골라주고요. 메딕도 좋겠는데?
빛이 곧 나의 힘.
일단은 여기서 스킬 한번 찍어봅시다 여러분들. 메테오 스킬 한 번도 안 해본 모드인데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좋습니다.
물론이지.
안개를 제거해주고요. 그 다음에 맞지?
명예를 위하여.
잠깐만 스킵 해주고요.
그렇게 하겠다.
맞네. 쿨 타임 잠깐만 만화 초사네?
그렇게 하겠다.
아, 만화 안 달구나.
좋은 생각이다.
아, 이러면은 속도가 빠르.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laughs> 아니 확실히 근데 사기적인 그런 면모가 있습니다.
물론이지. 명예를 더 필요합니다.
일단은 스킬 한번 또 찍어주고요. 스킵 또 스킵.
좋은 생각이다.
누가 보면 이거 속도 지키기 진짜 최단 시간 나오겠다. 노쿨 모드에서는 노쿨 모드 근데 최단 뭐 누가 제일 높지?
명예를 위하여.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잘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일단은 얘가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서스 은근 좋습니다 여러분들. 속도 스킵 됐고 한 번 더 먹여주고요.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스킵 한 번 더 스킵 해주고 한 번 더 스킵 갑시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그 다음에 이쯤에서 경험치 16, 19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가자. 닫지 이제 몇이야 데미지? <gasps> 99,999.
좋은 생각이다.
이러면은 이제 맥 때려가지고 몹들 녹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잠깐만, 얘 뭐죠?
물론이지.
의문의 1패인데 얘는?
좋은 생각이다.
죽겠다 얘는. 뭐야 이거 뭐 나왔어? 그만 나왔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습니다. 먹어주고 한 번 더 스킵 갑시다.
위험한 상황인가요?
아, 근데 마면도 있으니까 마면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스킬로 못 잡고, 아, 한 번, 하나, 둘, 세 개 됐다.
그렇게 하겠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함께한다.
이제 스킬 다 찍어봐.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찍고 버서커 다 찍었고요. 그 다음 마면이지 이제.
명예를 위하여.
여기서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됐어. 스텝만 사. 그 다음에 버서크 이거는 아, 맞다.
나의 힘.
이게 70 빼고 잠깐만.
그렇게 하겠다.
아, 이것도 무적 무한이네 이것도? 버서크도?
물론이지.
그럼 얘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 무적에다가 잠깐만 여기도 그거지.
좋은 생각이다.
무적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메테오까지 떠가지고 속도도 속도인데 일단은 절대 안 죽습니다 여러분들.
물론이지.
또 스킵. 천사의 링 한 번 더 히드라 잡고요.
명예를 위하여.
그 다음은 보스죠. 갑시다.
그렇게 하겠다.
큰 문제 없고요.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한 번 더 써주고 오케이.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스킵. 일단 무적기만 쓰면 되겠다 이거는. 큰 문제 겠는데?
그렇게 하겠다.
천사의 링 한 번 더 스킵합시다. 근데 이거 나중에 이거 부활시킬 때 그때 장난 아니겠는데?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시체가 워낙 많아가지고 한 번 더. 여기는 또 써야 돼 이거. 또 써주고 그 다음 한 번 더 스킵합시다. 좋아요. 스킵. 보스죠? 보스. 큰 문제 없습니다. 잡아줍시다. 그 다음은 여쯤에서 스킵. 한 번 더 스킵합시다. 됐어. 그 다음 이제 이거 일단 쉬는 타임. 여기서는 마면 방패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껴봅시다 여러분들. 애들이 골렘이니까 마법 안 통합니다 여러분들. 아까처럼 스킵. 그 문제 있나요? 없습니다. 잡아줘요 그냥. 버서크 써주면서 그 다음 한 번 더 스킵합시다. 또 스킵. 근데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이거 10만 체력 넘을 때 됐는데 이제. 오케이 됐고 한 번 더 스킵 갑시다. 한 번 더 스킵. 렉 장난 아닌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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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다. 이제 안 죽어요 여러분 한 방에. 근데 뭐 괴물급이어가지고 일단은 스탯 좀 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스지 갑시다. 스킵 됐고 버서크 한번 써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해보죠 여러분들. 너무 좋은데? 스킵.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은 아서스가 지금 현재 넘버원입니다. 근데 또 몰라. 또 다른 캐릭터는 또 <laughs> 모르겠다 또. 일단 스킵. 오케이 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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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부활. 와 엄청 시켰네. 좋아요 여러분들. 딜이 좋아가지고 경중내 30만 골드? 아, 대박이다. 최단 시간. 아 최단 시간 이거는 내가 보기엔 아서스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소환기보다도 더 좋은 것 같다 이거는. 일단 확실히 딜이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들 녹입니다 여러분들. 메딕도 좀 괜찮은 것 같다. 메딕도. 근데 스턴기를 주니까 아 메딕도 스턴 주지. 일단 와 책 사는 데만 엄청 오래 걸려 시간이. Skip. Go. 잡고요. 잠깐만 스킵 한번 건 다음에 그 다음에 클립 한번 할까? 스킵. 잠깐만 스킵 한번. 좋습니다. 여기는 reincarnation 앵크 필요, 아 뭐냐 피, 그 뭐냐 아니고 여기 cleaving 한번 주면 되겠지? 얍! <laughs> 괜찮네 스킬. 좋습니다. 버서크 한번 써주고요. 죽으면 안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죽으면 안돼. 됐고 또 스킵 해봅시다. 여기는 앵크 효과로 부활합니다 한번. 근데 부활해봤자 뭐 스턴 걸리니까 큰 문제겠죠 여러분들. 근데 하면서 느꼈는데 내가 근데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 근데 한 번쯤은 좀 이제 이런 좀 타격감 있는 그런 모드 할 거면은 노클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스킵. 여기도 한번 제압해주죠. 근데 공중도 이거 cleaving 쓰니까 제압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됐고 다음 스킵. 잠깐만 떨어뜨려주고 다음 스킵. 맞지? 이것도 공중이니까 싹 다 뭉쳤을 때 지금! 그렇죠. 깔끔하니.
스킵합니다.
그렇게 하겠다.
그 다음은 책 좀 사줄게요, 여러분들. 돈이 많네. 스턴 시간 얼마지? 스턴 시간은 내가 보기에는 좀 짧은 것 같기도 한데.
빛과 함께하리라.
근데 이러고 보면은 10호가 확실히 좋긴 좋구나.
좋은 생각이다.
걔는 8분대 나오는데 노클모드 아니어도 6분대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습니다. 됐고 57라운드 이번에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스턴 걸어주고 그 다음은 이거 한번 써주고 한 번 더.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그렇지. 그 다음은 한 번 더.
물론이지.
여기서 그렇지. 왜 안 걸려 이거? 그러면 클리빙 가야지.
명예를 위하여.
여기서 버서크 써주고 그냥 클리빙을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클리빙으로 이런 식으로.
이들을 돕겠다.
큰 문제겠죠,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경험치 증 말고 일단 스탯책을 구입합시다. 됐네, 이제 끝났습니다. 한 번 더 스킵 해주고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스턴 걸렸을 때 그냥 가.
하리라.
이렇게 잡아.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또 스킵.
빛을 배신한 자의
됐어. 한 번 더. 됐나요? 문제 없네요.
좋은 생각이다.
스킵. 됐지 이제. 야, 써줘. 이거는 그냥 이거 <laughs> 버서크 써가지고 잡으면 돼.
천박한
여기도 큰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노클 모드 했는데, 야, 7분이나 걸렸어?
그렇게 하겠다.
오, 일단, 야, 일단 오케이.
명예를 위하여.
일단 이렇게 해서 클리어 됐는데 확실히 느낀 거는 노클 모드는 너무 사기입니다.
내 좋은 생각이다.
일단 사기적이고, 그 다음에 노클 모드에서는 뭐가 좋을까? 일단은 액티브 스킬이 좀 많은 캐릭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스킬 같은 거. 근데 메딕도 빠를 것 같은데? 메딕도 은근 좋을 것 같은데, 메딕도? 메딕도 좋을 것 같고, 근데 메딕은, 아, 얘 그거 있구나. 아, 맞네. 메딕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있을까? 모르겠다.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죠, 여러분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일단 <laughs> 한번 처음으로 노쿨모드 해봤는데 상당히 재밌네요. 안녕.